처지면서 생기는 주름일 때 지방을 무조건 뺀다고 주름이 덜 보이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현대시대는 100세 시대라고 말합니다. 예전에 비해 의학적 진단 기술의 발달, 그리고 항노화를 위한 운동이나 음식, 먹는 약, 의학시술들이 발달을 하면서 예전에 비해서 수명의 기간이 훨씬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50대 분들의 경우에 인생을 우리가 절반 살았다는 이야기를 요즘 많이 하는데, 요즘 50에서 60대 분들도 지속적인 운동과 식단 관리 등으로 30대 분들과 같은 건강한 체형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아무리 젊은 몸매와 젊은 옷차림을 하시더라도 가까이서 쳐다봤었을 때 피부의 노화는 거짓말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피부 노화는 무엇이며 어떻게 진행하고, 주름은 또한 어떻게 생기고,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의 노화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내인성 노화와 외인성 노화로 나뉩니다. 첫 번째, 내인성 노화는 세월에 따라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콜라겐이 감소해서 잔주름이 증가하고 피부의 수분이 감소해서 건조증이 생기고 탄력도가 감소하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러한 현상은 햇볕의 노출 부위, 비노출 부위에 모두 발생을 합니다. 두 번째, 외인성 노화는 외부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노화로 사실 햇볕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광노화라고도 부릅니다. 햇빛에 의한 노출이 많은 경우에는 내인성 노화에 비해 훨씬 이른 나이에 생기고 색소 침착이 생기고 주름도 훨씬 굵고 깊으며 탄력도도 감소하고 건조증이 생깁니다. 이러한 것은 얼굴, 목, 손등과 같은 햇빛의 노출 부위에 생깁니다. 얼굴이 노화로 항상 문제이고 피부과에 많이 내원하는 이유는 얼굴 자체가 다른 사람에게 1차적으로 가장 많이 보여지는 부위이기도 하지만 이러한 내인성 노화 플러스 광노화가 같이 생기는 부위이기 때문에 다른 신체 부위에 비해 주름도 더 두드러지고 건조하다 느끼고 탄력도도 더 감소되어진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피부 노화, 주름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노화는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내인성 노화를 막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단 광노화는 햇빛을 잘 막아주는 것으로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광노화의 예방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자, 첫 번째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제의 사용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내의 활성산소를 증가시켜서 노화 과정을 유발을 하는데, 첫 번째, 진피층의 콜라겐, 엘라스틴 등 탄력을 유지하는 인자들이 감소가 되면서 잔주름이 유발되는 현상이 생기고, 두 번째, 색소 침착을 유발하는데 이로 인해 흑자나 검버섯 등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피부의 다양한 기전으로 노화 과정을 유발하기 때문에 선크림을 빈틈없이 또한 자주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올린 선크림 제대로 고르는 법과 바르는 법, 이 두 가지 편을 꼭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한테 레이저토닝 받으러 오시면서 자신 있게 전 선크림 안 발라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밑빠진 독에 돈 붓기 행위이기 때문에 피부 개선의 의지가 있으신 분이라면 반드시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자, 두 번째는 보습제입니다. 자외선에 의해 피부 장벽이 손상되고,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 수분이 줄어들면서 노화 과정이 더 진행이 되기 때문에 피부 장벽을 보호해 줄 수 있도록 인위적인 수분막을 쳐주는 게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보습제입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A 제제, 레티놀입니다. 요즘 많이 아는 분들이 계시는데 대표적으로는 스티바로 알려진 비타민 A 제제의 경우에는 이러한 광노화로 인한 여러 현상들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발랐을 때 피부가 따갑고 염증이 생기는 일이 꽤나 흔합니다. 예를 들어 기미 환자분들께 이러한 성분을 처방했을 때 피부염이 생겨서 얼굴이 붉어져 보이고 또 기미가 더 악화되어 보이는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품은 의사의 처방이 필요한데 무조건 집에 보인다고 사용하지 마시고 주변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과 잘 상의한 후에 처방받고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내인성 노화의 방지는 말 그대로 세월에 따라 발생하는 노화 과정이기 때문에 예방 내용도 흔하게 들어본 내용이므로 그냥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C의 복용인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활성산소가 우리 몸의 피부층의 노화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시중에서 접할 수 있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바로 비타민 C이므로 하루에 한 1000mg 정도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밖에도 두 번째는 금연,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 네 번째는 균형 잡힌 식습관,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줄이기 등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피부 노화로 인해 생기는 표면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변화가 바로 주름인데, 이 주름을 예방하는 것이 바로 항노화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주름의 종류에는 첫 번째는 표정주름, 두 번째는 잔주름, 세 번째는 처지면서 생기는 주름입니다. 자, 첫 번째 표정주름의 경우에는 이마, 미간, 눈가, 팔자주름과 같이 표정에 의해서 깊어지는 주름입니다. 주름은 무조건 없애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잘 웃는 사람이 눈가 주름이 많이 생기는 것이고, 이러한 자연스러운 눈가 주름이 사람의 인상을 밝아 보이게 하고 온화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눈에 거슬릴 정도로 주름이 깊거나 나이가 들면서 자꾸 눈에 밟히면서 단점으로 느끼는 부위를 자연스럽게 줄이는 것이 목적이 되도록 의학적 시술이 들어가야 합니다. 자, 그럼 일단은 해결 방법으로는 첫 번째 보톡스가 있습니다. 보톡스는 표정주름의 치료의 가장 기본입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 이마 보톡스를 할 경우에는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눈 뜰 때 이마 근육을 많이 쓰는 경우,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눈이 처지면서 이를 들어 올리려고 눈을 뜨는 경우에 해를 거듭할수록 눈을 뜰 때 이마 근육을 많이 사용하므로 이러한 이마 근육을 마비, 즉 이완시켜서 주름을 펴는 경우에 눈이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잘 조절해 줄 수 있는 피부과 선생님을 만나서 시술 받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필러입니다. 가끔 표정주름이 너무 깊어서 피부에 결손을 동반을 하고 고정주름이 생겨버린 경우에는 보톡스로 주름이 뿅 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보톡스는 표정주름을 유발하는 근육을 마비시켜서 이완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깊은 주름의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필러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자주름과 같이 주름의 수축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보톡스로도 주름을 펼 수가 없고 필러 등을 사용해 볼 수가 있는데, 이건 제 팔자주름편 영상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잔주름입니다. 진피층의 콜라겐의 감소에서 생기는 실금과 같은 주름을 말합니다. 광노화와 내인성 노화로 인해서 진피층의 콜라겐은 감소가 됩니다. 20대 중반부터 해마다 1%씩 감소한다고 보고되고 있으며 60대 정도가 되면 거의 절반 정도가 감소하게 됩니다. 환자분들이 콜라겐을 증가시키는 탄력 시술 등은 언제부터 받으면 좋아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의학적으로는 당연히 콜라겐이 감소되기 시작되는 나이대부터는 무조건 받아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예방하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 광노화의 예방, 예를 들어 자외선 차단제 사용, 보습제, 레티놀 사용, 비타민C와 같은 항산화제 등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써마지와 같은 고주파 시술로 콜라겐 자체를 증가시키는 시술이 대표적으로 탄력에 도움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PDRN, 연어주사, PN, 리쥬란힐러와 같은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는 주사, 그리고 스킨 보톡스 같은 것들도 잔주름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경우에는 롱 펄스 레이저나 pico 레이저와 같은 토닝 레이저가 안에 있는 콜라겐을 자극해서 잔주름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처지면서 생기는 주름, 즉 중력에 의해서 처지면서 생기는 주름입니다. 40에서 50대가 넘어가면서 얼굴의 지방층은 감소가 되고 뼈의 골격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중력 방향에 의해서 처지게 되면서 특정 부위는 꺼져 보이지만 중력에 의해서 처지는 부위는 오히려 살이 많아 보이면서 주름져 보이는 이러한 주름들도 생깁니다. 처지면서 생기는 주름일 때 지방을 무조건 뺀다고 주름이 덜 보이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병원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처져서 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윤곽주사를 알아보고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지방을 무조건 뺀다고 주름이 덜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가 들면서 지방이 감소되는 경우 주름이 더 깊어 보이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과 함께 콜라겐과 엘라스틴과 같은 피부 지지체의 손상으로 아래로 이동하는 경우 피부를 최대한 위쪽으로 재분포를 시켜주고 위로 끌어올리기 어려운 부분은 오히려 안에 볼륨을 채워주는 것이 주름을 완화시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지면서 생기는 주름은 울쎄라나 슈링크 등의 SMAS라는 근막층을 열자극을 줘서 수축시키는 방법으로 완화시킬 수가 있고, 제가 전에 올린 리프팅 편들을 꼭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중턱이나 턱살이 많아서 주름지거나 노화되어 보이는 경우에는 지방을 분해시키면서 고주파를 주는 인모드 등이 도움이 됩니다. 그 밖에도 실리프팅이나 수술적 방법 등을 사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부 노화가 무엇이고 주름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해야 되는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잘 실천하시고 의학적 방법이 필요한지, 필요하다면 어떤 방법이 도움이 되는지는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과 상담 후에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연세더셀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